대지가 산행 전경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침에 일곱 시 삼십 분에 입산해 가지고 지금 한 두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 삼은 못 봤고 삼이 나올 수 있는 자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너널지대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요 우리는 일명 신마이들은 이 고사리 풀이라고 합니다. 고사리 풀하고 그리고 이제 관중, 관중, 그리고 이렇게 칡넝쿨 아래 이, 이 터널지대는 별로 없는데, 어, 가끔 가다 나, 나오기도 합니다. 삼이 아직 삼을 못 봤는데 삼 보면은 다시 띄워서 올리겠습니다.